안녕하세요. 리커리어입니다. 오늘 주제는 머무르지 않는 마음입니다. 올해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 나름으로 열심히 생활한 것 같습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정신적, 육체적 한계를 느끼고 환경이나 상황이 받쳐주지 않아 괴로움으로 힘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마음의 무게를 좀 가볍게 할 수 있을지 고민해 봅니다. 장자는 그의 아내가 죽었는데 장구를 두드리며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조문을 온 친구에게 그녀는 천지라는 거대한 방 속에서 편안히 자고 있는 걸세라고 말합니다. 아마 장자도 슬프고 허망했겠지만 삶과 죽음은 하나이며 순환의 과정이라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물처럼 바람처럼 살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자연의 순리에 따라 인위적인 욕심을 배제하고 살라는 말인데 우리는 우주나 세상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1% 정도는 될까요? 나머지 99%를 잘 몰라 매번 시행착오를 겪는데 그럴수록 마음을 유연하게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첫째, 미련에 머물지 마십시오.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입니다. 놓쳐버린 물고기가 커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쉽지만 그냥 털고 일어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세상은 계속 순환하기에 다음을 기다리며 준비하면 됩니다. 특히 욕심으로 마음이 앞설 때 잠시 눈과 귀를 닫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둘째, 너무 힘들면 놓아버리세요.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범위를 넘었으면 잡은 것을 손에서 놓아야 합니다. 힘든 것을 견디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게으름이 아니라 현명한 포기는 괴로움을 줄여줍니다. 모든 게 잘 흘러가도록 부유물을 걷어내고 마음의 물길과 여유 공간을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셋째, 이 어려움 또한 지나갑니다. 좋은 모습이든 싫은 모습이든 나에게 의미 있는 과정일 뿐입니다. 어떤 기대와 조건이 맞아야 내게 가치가 있겠지만 어려운 상황도 자신에게 유리한 관점으로 전환해 봤으면 합니다. 이를 통해 흔들리지 않고 견디도록 하는 자신감을 느끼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넷째, 기다리면 새로운 것이 옵니다. 걱정과 불안이 오래 머물다 보면 다음 차례의 행운들이 오질 못하고 머뭇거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고 기회가 오더라도 그냥 지나가 버리게 됩니다. 새로움을 위한 기다림은 세상을 배운다는 자세로 겸허하게 받아들일 때 생긴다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마음이 긍정적으로 순환이 잘 되어야 자신의 굴레를 벗고 그 다음을 볼 수 있습니다. 물이 흘러가지 않고 정체되면 점점 혼탁해져 가는데 거기서 괴로움과 고통이 나온다고 봅니다. 가만히 몸과 마음을 열고 있는 그대로 느껴보십시오. 무엇이 나 자신을 힘들게 합니까? 모든 게 지나가는 과정이기에 마음에서 잡지 않으면 그냥 흘러가지 않을까요? 오늘도 힘내시길 바라며 이상 리클이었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합니다.